예, 순직해병 특검 정민영 특검보입니다. 오늘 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. 특검은 오늘 아침부터 이시원 전 대통령실 공직기강 비서관을 불러 조사하고 있습니다. 이시원 전 비서관은 해병대 수사단이 채상병 사건 기록을 경찰에 이첩하였던 2023년 8월 2일부터 국방부 주요 관계자들과 여러 차례 긴밀하게 연락을 주고받은 당사자입니다. 8월 2일뿐만 아니라 그 이후 대통령실의 개입 여부에 대하여도 여러 가지 확인이 필요할 것으로 판단하고 있습니다. 오늘 조사 역시 장시간 진행될 가능성이 있습니다. 심야 조사가 이루어지게 되면 별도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특검은 기존의 이시원 전 비서관에 대한 압수수색을 진행하여 사용하고 있던 휴대전화를 압수한 바 있습니다. 이 전 비서관이 휴대전화 비밀번호 제공과 잠금 해제를 위한 얼굴 인식에도 협조하기로 해서 오늘 그 포렌식 참관 절차 일부도 진행될 예정입니다. 특검은 오늘 오후에는 박정훈 대령을 참고인으로 두 번째로 조사할 예정입니다. 말씀드린 것처럼 그동안 특검은 여러 군 관계자들에 대한 참고인 조사를 통해서 사건과 관련한 진술을 확보하였습니다. 이 부분에 대한 박정훈 대령의 입장을 재차 확인할 필요가 있다고 판단했고, 그리고 알려진 것처럼 박정훈 대령은 자신에 대한 구속영장 청구서를 작성한 군 검사를 형사고소하기도 하였는데, 이 부분과 관련한 고소인으로서의 입장을 좀 청취할 예정입니다. 어제 보도가 된 사항 관련해서도 간단히 말씀드리겠습니다. 특검은 지난주 금요일에 임기훈 전 대통령실 국방비서관에 대한 참고인 조사를 진행하였습니다. 이로써 2023년 7월 31일 대통령실 주재 수석비서관 회의에 참석했던 국가안보실 소속 관계자 5명에 대한 조사를 모두 진행하였습니다. 앞으로 특검은 7월 31일 회의 전후 상황, 즉 윤석열 전 대통령이 격노를 일으키게 한 구명 로비 의혹과 수사 결과에 대한 재검토 관련 외압 의혹 등에 대해 면밀하게 더 조사해 나갈 예정입니다. 이상으로 오늘 브리핑 마치겠습니다.